안녕하세요. 디제이 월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이제 봄이 찾아와서 야외로 많이 다닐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계절인데요. 요즘에 코로나 십구 때문에 야외 활동이 쉽지가 않아졌습니다. 공공공간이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은 아무래도 좀 꺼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족과 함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실 때 마스크를 꼭 쓰시죠. 요즘에 필수가 되었는데요. 집안에서도 환경을 바꾸고 마스크처럼 좀 칙칙한 이 분위기 그리고 이런 세균이 있는 것들을 좀 바꿀 수 있는 것이 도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오늘 이게 지금 작업실을 공개하면서 저기 거실 바깥쪽에, 그러니까 주방 쪽에 한쪽 벽이 좀 얼룩이 있어요. 그걸 제가 직접 도배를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친환경 풀바른 벽지, 예, 월앤피플 제품으로 하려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이 똑같이 쇼핑몰에 들어가서 그 네이버 스마트 쇼핑에서 월앤피플 제품을 골라서 저희 벽에 어울리는, 저희 주방에 딱 맞는 제품을 골라서 한번 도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제가 저희 작업실을 한번 보여드리고 가쪽 벽이 어떻게 지금 얼룩이 졌는지 그리고 사이즈가 어떤지 한번 재보고 직접 쇼핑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오백일 호라고 써있죠. 저희 작업실은 오백일 호입니다. 주소는 말씀드릴 수 없고요. 자, 문을 열면 커다란 신발장이 있고 원목으로 된 계단이 있습니다. 복층은 아닌데 히노키 나무라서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좋은 향을 맡으면서 들어와서 계단을 올라 중문을 열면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이따 다시 한번 볼 거고, 오른쪽으로 돌면 예쁜 방이 나타납니다. 이곳이 거실처럼 사용하는 곳이긴 한데 이 소파에 앉아서 쉬기도 하고요. 티비가 큰 게 있는데 솔직히 전 티비를 보지는 않고 이곳에서 뭐 책을 읽거나 뭐 낮잠도 자고 그런 공간으로 사용합니다. 화장실이 있고 거실은 다시 패스. 예, 이곳은 제가 이제 많이 작업하는 공간인데 실제 이제 뭐 작업실이라고 할 수도 있죠. 모니터가 두 개가 있고 하나는 삼십이 인치, 이십칠 인치가 있습니다. 아이언맨 흉상이 있어요. 자, 실제로 볼 곳이 이쪽 거실 겸 주방인데요. 짜잔, 보시면은 깨끗해 보이지만 도배를 해야 하는 이유가 보셨나요? 자, 한 발짝 떨어졌다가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보시면 유리창 밑으로 물이 샜던 자국이 있어요. 지금은 밖에 차양을 설치해서 물이 들어오지 않는데 얼룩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제가 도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사이즈를 한번 재볼 텐데요. 너비가 넓지가 않아서 실크 벽지 두 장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두 장이란 거는 뭐 세로로 길기 때문에 두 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지금 보니까, 어, 높이가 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됐었고 이 폭이 꺾여 있는 것까지 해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됐었어요.
그리고 위는 한번 쟀더니 그것도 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돼서 네, 두 장 정도, 두 번 정도를 구매하면 되겠더라고요. 자, 네이버 들어가서 월앤피플을 검색해 보시면 여러 개가 나오죠. 거기서 웹사이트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가면 예쁜 로고가 있고요. 월앤피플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풀바른 실크벽지 이렇게 검색할 수도 있고요. 밑에서 내려보면서도 검색할 수 있어요. 저는 풀바른 실크벽지를 구매할 건데 종류가 되게 많죠. 저는 그 거실 색깔과 맞춰서 화이트로 찾을 겁니다. 누르고요. 자, 뭐 한번 볼까요? 쭉 내려보면 자, 우리 회사 동영상이 있고 시공 영상이 있고요. 그다음에 주문 방법, 소요량 계산, 뭐 세계에서 상 받았던 것들, 교환하는 방법, 종류들이 쭉 있어요. 저는 화이트로 한다고 했죠. 화이트 종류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 중에 고를 텐데, 고르는 방법은 자, 아, 이거 괜찮다 라고 싶으면은 이 화이트입니다. 그럼 구매하기 버튼 누르고 제품 번호를 꼭 입력하셔야 돼요. 자, 제품 번호를 입력하시고 만능 풀바른 벽지를 누르신 다음에 아까 벽 높이 이백십만 하더라도 두 개면 충분하겠죠. 그래서 두 개를 해서 자, 예, 전 두 개를 했더니 어, 만 이천육십 원이면 되는 거예요. 너무 싸죠. 그래서 구매하기를 누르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주소는 가릴 겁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보시고 그 구매한 게 맞는지 제품 번호 입력한 거랑 풀바름 종류 뭐 그런 거 다시 확인하시고 그 다음 밑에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쉽죠? 그 벽지를 고르실 때 조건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쁜 벽지, 뭐 저렴한 벽지, 우리 집안 분위기와 맞는 벽지. 근데 그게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 아시나요? 왜냐하면 내 마음이 정해서 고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뭐 추천이나 아니면 딱 들어갔을 때 눈에 보이는 그것 때문에 고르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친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내 아이를 위해서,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고르신다면 친환경 풀바른 벽지, 예, 월앤피플 잊지 마시고요. 딱 골라서 월앤피플, 벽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제가 직접 도배하는 영상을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